오늘은 수크레, 수크레 마지막 날이 될 거예요. <laughs> 아직 표를 안 샀지만 마지막 날. 음, 어제보다는 좀 조용하고요. 음, 그래도 여전히 밖에는 사람이 좀 있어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물풍선 던지는 친구가 보이고, 그리고 오늘은 체크아웃을 하고서 아침 먹고 좀 천천히 나왔어요. 호스텔에서 프랑스 친구와 포커를 좀 했고요. <laughs> 포커 쳤는데 내가 두 번이나 이겼지롱. <laughs>
아, 타짜네, 타짜.
어, 두 명 다 띠누랑, 띠누랑 줄리안 내가 둘 다 올인 시켰어요.
타짜.
<laughs> 아무튼 지금 이제 어제 못탄 공룡 미끄럼틀을 탈 거예요. 타이타노사우리오라고 써있네, 미끄럼틀에. 어, 생각보다 되게 높아요. 그래서 띠누가 <laughs> 발땀 난다고 안 올라오고, 그리고 앞에 아줌마들 있어가지고 약간 부끄럽다고 안 올라오고, 저는 타러 올라갑니다. 띠누가 사진 찍어준댔어. 생각보다 되게 높은데? Oh my god.
<laughs> 아,
띠누가 내려옵니다. 아, 찍고 있어? 재밌지? 장난 아니지? 엄청 스릴 넘치지? 봐봐.
오케이, 미끄럼틀. 엄청 무서운 미끄럼틀을.
미끄럼틀 무서워. 발에 땀나.
오케이, 오케이, vamos.
마모.
으악! 어, 어, 엄청, <laughs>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소리 질러? 네. 아니, 아니, 괜찮으세요?
아니, 저기 바지에 거품 엄청 묻었거든요.
바지, 아이고. 예. <laughs> 오케이.
아이씨.
여기 우리 메르카도 오는 길에 아까 <laughs> 횡단보도에서 어떤 여성, 여성분이 좀 어려 보이는 <laughs> 우리 등 뒤에서 스프레이를 조금 뿌렸어. <laughs> 어, 눈치 보면서 했는데 TINU가 <laughs> 너무 화가 나가지고
소심하게 눈치 보면서 했는데, 아, 너무 화가 났어. 진짜 순간
어, 얘가 갑자기 화를 너무 내더니 갑자기 뒤에다 대고 그 아가씨한테 fuck you를 날렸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결국 fuck you로 했네. 이십 년 만에 fuck you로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근데 그러고 나서 아, 되게 지금 생각하니까 되게 미안한가 봐.
아, 아 그래 좀 아니 왜냐면 아니
어차피 이, 사, 어, 이 사람들 카니발인데 TINU가 순간 자기가 싫은 걸 당한 것에 너무 너무 분노를 못 이겨가지고 네, TINU가 사과하고 싶대요.
오케이 peace.
네. 저희 콜렉티보 탔어요. 터미널 가서 어, 오늘 라파스 가는 버스 터미, 아, 그 버스 표를 사기 위해서 일단 콜렉티보 타봤습니다. 한 사람당 일 점 오씩 총 삼 볼리비아노를 냈어요.
두 번.
저희 지금 버스 터미널에 와 있어요. 어, 라파즈 가는 버스표를 사려고 여기 왔는데 저희가 블로그에서 막 찾아보고 이랬을 때 다 당일날 가서 사는 게 가장 저렴하고 그리고 자리가 되게 텅텅 남는다 막 이랬는데 어, 다 꽉꽉 찼대요. 없어요. 그래서 지금 같이 붙어서 갈 수 있는 것도 없고 다 백팔십 볼씩 하고 음, 애매하네요. 어쩔 수 없이 한 사람당 백팔십, 삼백육십을 내고 버스를 타게 되었습니다. 음, 저희는 지금 숙소에 들어와서 밥을 먹고 있어요. 진짜 최악이었어요, 올 때.
아,
물 맞고 그 가짜 눈 스프레이 맞고 아주 난장판이에요. 내가 no라고 진짜 눈 보면서 똑바로 얘기를 해도 그냥 뿌려요. 눈에다 대고 뿌려요. 아, 인성 진짜. 여기 주인 언니가 이 기간에 사람들 미친다고 했는데 진짜 미쳐 있어요. 약간 눈이 다 돌았어.
음, 뭔가
음.
볼리비아가 좀 싫어졌어.
<laughs>
진짜 장난이 아니라.
농담이 아니라 진짜 싫어졌어요. 좀.
뭐 축제 기간이니까 참, 아, 애매해. 모순이기도 한데 뭐라고 하기도 그렇고.
아까 저 프랑스 친구한테도 내가 얘기했지만 나는 그들의 문화를 정말 존중하고 싶었는데 그들이 나를 존중해주지 않았어. 내가 no라고 얘기하거나 내가 싫은 표정을 하거나 그래도 존중해주지 않아요. 혹시 만약에 볼리비아에 축제 기간이 그때 겹치면 웬만하면 호스텔 안에만 그냥 계세요. 아니면 옷을 다 버릴 각오를 하시든가.
사육절인가?
버스 터미널에 왔어요. 어, 택시 타고 왔고요. 택시는 지난번에 반값. 그러니까 지난번에 가격을 안 물어보고 여기서 숙소까지 타고 갔는데 그게 이십 냈거든요. 근데 두 명에 cinco cinco 해가지고 오늘은 diez만 냈어요. 십만. 오늘 어쨌든 기분이 되게 안 좋았는데 택시 아저씨가 아주 현지 가격을 제대로 알려주셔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징그러운 수크레를 이제 떠납니다. 버스 탔고요. 앞뒤로 앉는 거였는데 어, 정말 센스 있게 직원 언니? <laughs> 그런 분이, 여자분이 제 옆자리에 승객이 좀 늦게 타니까 그냥 일단 앉으라 그랬어. 티누한테. 그런 다음에 나중에 그 승객이 오니까 양해를 구해주더라고요, 대신. 어, 굉장히 고마웠어요. 하여튼 이제 라파스로 갑니다. 라파스에서 봐요. Bye.
Bye. 수크레 안녕.
수크레 안녕.